꽃바람. 네, 오빠랑이요. 지금 딱, 꽃도 피고, 네 너무 원죠 네, 저, 우리, 오랑 한번 들어보고저랑 지금 딱기이 좋을 때예요. 네. 이미 찾아오려나 꿈에서도 그리던 이미 찾아. Amém. Ah. 어때요? 네. 자, 우리 다음. <목소리> 진범다리 건너서 님이 돌아온다고. 두근두근, 흘린 흔들린 여기가 보통들 안 되더라고요. 네, 그러니까 우리 한번 잘해 봐요. 네, 진범다리 건너서. 돌아온다고 나왔습니다아